안돼 안돼, 진짜 솔드아웃도 봐야 돼. 준비한 컨텐츠 바로바로 오늘은 솔드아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솔드아웃은 2020년 7월에 출시된 한정판 스니커즈 거래 플랫폼이고요. 그림과 역사는 비슷하죠. 솔드아웃 역시 resell 플랫폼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한정판 스니커즈 거래입니다. 솔드아웃은 한정판 스니커즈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나이키, 아디다스, 조던, 아식스 등등등 브랜드에서 출시한 한정판 스니커즈를 구매할 수 있죠. 두 번째, 안전한 거래 환경입니다. 솔드아웃 역시 꼼꼼한 검수와 튼튼한 안전한 거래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거래 대금을 에스크로 방식으로 보관하여 거래 상대방이 물건을 보내지 않거나 물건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도 거래 대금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전문가 검수입니다. 솔드아웃은 전문가들이 직접 검수를 진행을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스니커즈 상태, 정품 여부를 검수하여 거래 상대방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다양한 이벤트입니다. 솔드아웃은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회원가입 시 할인 쿠폰을 제공하거나 거래 금액에 따라 포인트를 지급하는 등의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무료배송 이벤트 하고 있죠. 수수료 인상도 거의 없다는 점 반드시 강조하고 싶고요. 다섯 번째는 편리한 이용입니다. 솔드아웃은 모바일 앱과 웹사이트를 통해 이용할 수 있는데요. 앱에서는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스니커즈를 검색을 할 수 있죠. 조금 아쉬운 점은 PC 기능이 조금 적다는 건데 중고 매물이나 보판 같은 게 PC로는 지금 안 되죠. 하지만 판매자 센터가 있다는 거 정말 이득. 여섯 번째, 국내 최대 중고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한정판 신발, 즉 하이프한 중고 제품을 쉽고 빠르게 정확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요. 나중에 조금 더 설명해 드릴 건데 중고 resell도 상당히 꿀빵 아이템 거 잊지 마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솔드아웃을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십나에 오시면 솔드아웃과 제휴를 맺고 있어 상당한 혜택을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십나로 go go go! 솔드아웃에 입장을 해봅니다. 회원가입 아직 안 하신 분은 없으시겠죠? 없으시다면 회원가입은 호다닥 해주시고요. 무신사 아이디 사용 가능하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드아웃 무신사에서 만든 거 알고 계시죠? 들어오시면은 제품이 이렇게 나옵니다. 후루룩 나오는데 만약 내가 이 제품 팔보 스투시티를 팔고 싶다라면은 이 제품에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셔서 판매 제품, 구매 제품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는 어느 중개 플랫폼 가셔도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팔 거면 뭐 눌러야 되죠? 네, 판매를 눌리시고 내가 지금 직판할 수 있는 금액 이렇게 눌려보겠습니다. 라지로 들어가서 직판할 수 있는 금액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하시면은 74,000원에 즉각 판매를 하는 거예요. 정산하면은 판매 수수료 떼고 71,720원이 들어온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싸죠? 너무 싸죠? 이 검수비 없어요. 판매 수수료 엄청 싸다는 거. 그 다음에 판매 입찰 하신다면은 아주 좋은 기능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내가 팔고 싶은 금액 8만원을 딱 입력한다. 좀 내려라. 이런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은 판매 가능성을 알려주는 상태를 알려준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요거를 이제 반대로 구매를 한다고 해볼까요? 구매를 한다고 했을 때 마찬가지로 보판으로 살래, 일판으로 살래 이렇게 구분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구매 페이지로 들어오시면은 즉각 구매를 할지 입찰해서 살지 알 수 있는데요. 즉각 구매를 한다 해도 우와, 실합니까? 배송비가 0원입니다. 배송비를 절대 받지 않는 솔드아웃 이벤트 기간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혹시 영상이 끝나고 배송비가 붙는다면 이벤트가 끝난 거예요. 이렇게 이벤트 기간 동안 빨리 솔드아웃에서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매 입찰, 즉 내가 8만원에 사고 싶지 않고 75,000원쯤 사고 싶어 라고 이렇게 해서 입찰을 걸어두시면 되겠죠. 판매 구매 정말 간단하니까 꼭 이용해 보시고요. 이제 솔드아웃에서 설명을 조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러 가이드를 살펴보시면은 판매 시작하기, 판매 등록하기, 판매된 상품 발송하기, 더 빨리 더 많이 파는 방법, 많은 수익 내서 보관 판매하는 방법, 솔드아웃 판매자 센터까지 설명이 되어 있고요. 검수 기준, 자주 묻는 질문까지 내용이 모두 들어있는데 링크는 제가 영상 밑에 첨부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시면 한번 더 읽어보시고요. 자, 시작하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입하는 방법부터 설명을 해주는데요. 아이디로 간편하게 로그인이 가능하다는 점. 와, 너무 편하죠? 너무 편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무신사 아이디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솔드아웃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더 좋은데요. 이 솔드아웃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이 아이디를 십나 제휴 맺어진 곳에 넣어주시면 혜택까지 빵빵하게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간편결제 관리하기입니다. 결제 시스템이 있어야 돼요. 자, 왜 그러냐? 바로 구매하실 때도 필요하고 혹시나 내가 실수해서 페널티가 나가야 돼. 그럴 때 결제가 또 돼야 되고 보관 판매를 하셨을 때 보증금 3,000원 이것도 결제가 돼야 됩니다. 보증금 3,000원 아니고 돌려받는 돈이니까 그냥 시원하게 긁어주세요. 배송지 관리하기. 검수 불합격이 되었을 때 돌아와야 되는 나의 배송지. 그래서 허위로 가입을 하시면 큰일 나겠죠. 내 물건이 사라지는, 증발하는 모습을 알 수 있어요. 그다음에 물건을 구매했을 때도 돌아오는 그 배송지입니다. 이렇게 배송지 입력해 주시고요. 정산 계좌 관리하기입니다. 내가 만약에 물건을 팔았어. 그럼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받아야 될 계좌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타인 계좌 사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본인 계좌를 이용해 주셔가지고 입금을 받으시고 매출 신고까지 확실하게 빠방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솔드아웃에서 상품을 판매할 준비가 다 되었네요. 이제 판매하러 가볼까요? 아까 앞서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판매하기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내가 팔고 싶다, 사고 싶다 사이즈 정해가지고 일반 판매 혹은 보관 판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정말 아쉽게도 지금 PC 버전에는 보관 판매 카테고리가 없습니다. 아, 너무 슬퍼요. 보관 판매는 반드시 앱으로 신청하셔가지고 보내셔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 보시면 보관 판매 정말 많이 되고 있고 보관 판매 많이 보내놨고 입찰도 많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를 두둑하게 해주시면은 수익에 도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중고입니다. 중고도 마찬가지로 입찰을 통해서 판매를 할 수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상대방이 입찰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흥정을 서로 할 수는 없다. 판매자가 올려놓은 금액에 구매자가 사가면 사가는 거다. 예전에는 입찰 기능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은 없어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입찰 기능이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고 보관 판매, 중고도 마찬가지로 보관을 해서 보낼 수 있는데요. 솔드아웃 창고 중고가 많다고 합니다. 중고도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면 좋은데 중고 리리셀 정말 달달합니다. 왜 그러느냐? 시세가 형성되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누군가는 급해서 그냥 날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을 슉슉슉 잡아두시면 엄청나게 큰 수익이 된다는 거 비밀이에요.
자, 조금 더 팔아볼까요? 조금 더 빨리 판매하는 방법입니다. 빨리 판매하는 방법은 제한 입찰가. 아까 보셨죠? 이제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 식으로 내가 입찰을 해두면 이 금액이 팔릴 거예요, 안 팔릴 거예요를 시스템이 계산을 해줍니다. 똑똑한 친구예요. 그러면은 적당한 금액에 올려놓으면은 입찰이 거의 바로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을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뜨는 상품 판매 자료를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수시로 살펴보시고 제품을 매입하는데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쭉쭉쭉쭉, 네, 정말 많아요. 이제 물건을 팔았으면 보내야겠죠. 판매가 완료되었을 때 제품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거래가 체결되고 48시간 이내에 솔드아웃 검센터로 물건을 보내셔야 되는데 등록을 하시고 5일 안에 또 물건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신중하게 좀 선택을 해주셔야 되고요. 합배송 당연히 가능합니다. 편의점 발송 가능하기 때문에 이 물류 쪽은 솔드아웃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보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판매 대금은 언제 정산되느냐? 검수 합격하고 다음날 바로 돈 줍니다. 요즘 검수도 굉장히 빠르죠. 돈도 빨리 주죠. 너무 좋습니다. 드랍 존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예약하지 않고 가까운 드랍 존에 상품을 전달만 해주시면 바로 전달 끝! 택배를 붙일 필요도 없습니다. 예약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약 없이 수량 무제한, 포장용품도 다 주고 케어 드랍도 가능하다. 와, 진짜 솔드아웃 최고입니다. 근데 왜 아직 안 쓰는지 난 잘 모르겠네요. 무신사 스튜디오 성수점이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번 살펴서 가보시고요. 동대문점도 있고 한남점도 있고 목동점도 있고, 와, 장난 아닙니다. 편의점 택배 발송하기도 가능하니까 편의점에서 쉽고 편하게 솔드아웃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게 제휴가 되어 있으니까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량 팝차는 이용인데 탑차는 지금 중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나 한다면 이런 식으로 가능도 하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정말 지원해주는 거 많죠. 그렇기 때문에 솔드아웃을 지금 안 쓸 이유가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검수 기준이죠. 검수 기준은 뭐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어느 중개 플랫폼이나 하는 그 정도의 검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검수 스트레스는 크게 없는 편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한번 보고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계정 이용, 판매 입찰, 보관 판매, 상품 발송, 판매 정산, 드랍 존 이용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러 계정을 할 수 있냐? 당연히 안 되겠죠. 판매 입찰하는 방법, 보관 판매하는 방법, 상품 발송, 판매 정산, 드랍 존 이용까지 살펴보시면 되는데, 정보들의 링크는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남겨드릴 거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직도 계속 한 곳만 보시면 큰일 납니다. 이제 솔드아웃도 이용을 해보시고 판매 루트를 굉장히 많이 늘려놓는 게 나중에 큰 resell의 갈림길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